할렐루야. 아, 원래 이런가요? <laughs> 저, 저, 여기 제가 자주 오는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 하면은 제가 긴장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 어, 준비한 설교를 굉장히 길게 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laughs> 자, 할렐루야. 어, 금방 이렇게 달라지네요. 아, 청년들이라 그런지 청소년이랑 크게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들어올 때까지만 해도 저쪽에 중등부 학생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제가 설교할 때 되니까 다시 다 나간 것 같네요. 어. 우리 저는 우리 교회에서 교육총괄로 섬기고 있는 김진명 목사고요. 어, 교회학교 선생님들도 많이 계셔서 저도 아시, 아시, 어, 아는 얼굴들도 많이 보이기도 하고 어, 처음 보는 얼굴들도 간혹 보이기는 하는데, 윤영광 목사님 아시다시피 한 주간 어, 휴가를 떠나시면서 어, 설교를 맡기고 지금 저기 카메라 안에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어, 제가 또 작년에 이어서 한 번 더 서게 됐는데, 저는 청년부 설교를 많이는 어, 할 기회는 없지만은 또 이렇게 만나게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 또 오늘 같이 하나님 말씀 듣고 또 은혜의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제가 신학교에 다닐 때 어, 목사님들이 신학교에 와서 이제 채플 시간에 이제 설교를 해주시는데, 그때마다 자주 어, 이 층에도 청년들이 앉아 있었군요. 어, 불이나 <laughs> 뭐, 불을 좀 켜줘야 되는 거 아닌가? 네. 굉장히 어두운데, 네. 거기가 마음이 평안한 거죠. 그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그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아, 좋은 설교는 오래 할 필요가 없다. 아, 나쁜 설교는 더더욱 그렇다. 그래서 아, 이러면 신학생들은 박수치고 좋아하던데 우리 청년부는 길게 설교하는 거 좋아하나 보죠? 아, 평소에 보니까 윤영환 목사님 한 사십 분 정도 설교하시는 것 같은데 맞나요? 네, 좀 줄여서 한 삼십구 분 정도 해보도록 제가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자립하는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 요아스라는 인물, 아까 설교 어, 본문을 읽었는데 요아스에 대해서 혹시 좀 아시는 분이 어, 뭐 알아도 좀 손들기가 어려운 상황인데, 요아스라는 인물이 사실 뭐 우리가 성경에서 잘 아는 노아, 뭐 아브라함, 야곱, 뭐 다윗 같은 인물들이랑은 좀 다르게 요아스 하면은 좀 이렇게 잘 익숙하지는 않은 그런 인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요아스에 대한 소개를 하자면, 요아스는 일단 왕이에요. 우리 분열왕국 아시죠? 그 북이스라엘 있고 남유다가 있으면은 남유다 왕국의 왕인데, 이 요아스가 어렸을 때, 그러니까 갓난아기였을 때 그 아버지였던 왕이 죽습니다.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아버지 왕이 일찍 죽고 갓난아기 때 어, 그 할머니가 되는 아달랴라는 사람이 갑자기 자기 아들이, 그러니까 왕이 죽으니까는 어, 왕자들, 왕손들을 갑자기 다 살해를 합니다. 다 죽이고 본인 스스로 어, 왕위에, 여왕의 자리에 오르게 되는데, 그때 유일하게 갓난아기 때 자기 누나 여호세바의 도움을 받아서 도망을 쳐서 목숨을 부지했던 왕이 어, 요아스 왕입니다. 요아스 왕은 그래서 어, 우리 사극 같은 데 보면 그런 이야기 많이 나오잖아요. 왕권이 약해지면은 갑자기 신하들이 반란을 일으킨다든지 해서 싹 다 왕의 뭐 가족, 일가, 친척, 삼족을 멸한다고 하죠. 다 죽이고서는 왕위에 오르게 되는데, 어, 이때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요아스가 일곱 살까지 성전에서 숨어 살다가 어, 근데 이 약간 좀 새소리가 다 들, 들으시기 괜찮으신 거죠? 어, 저만 지금 이게 좀 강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요아스가 일곱 살까지 숨어 살다가 일곱 살이 되던 해에 제사장 여호야다를 중심으로 해서 그 할머니, 그러니까는 아달랴 왕을 몰아, 여왕을 몰아내고서는 왕위에 다시 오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 여기에 아마 유치부 선생님들도 계신 줄로 아는데 일곱 살에 왕이 된 겁니다. 한 나라의 왕이, 우리나라로 치면은 지금 대통령이 일곱 살에 왕이 됐고, 그 무슨 뭐 막 그런 성경 넌센스 같은 거 하잖아요. 가장 어린 나이에 왕이 된 사람 누굴까요? 하면은 누구죠? 뭐 느부갓 네 살, 뭐 네 살의 왕을 농담처럼 얘기하는데, 제가 했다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데 저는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데, 사실 제가 알기로는 성경 속에서, 설교가 약간 이상하게 꼬여가는 것 같은데, 성경 속에서 진짜로 가장 어린 나이에 즉위한 기록이 남아있는 사람은 요아스예요. 일곱 살에 왕이 됐습니다. 일곱 살이면 우리 유치부 선생님들 일곱 살짜리가 왕이 됐다고 하면은 재앙도 그런 재앙이 없겠죠. 자기 뭐 원하는 것만 단 거 먹고 싶어 이렇게 해가지고 뭐 예배 시간에도 애들 막 그냥 들어 눕잖아요. 오 분 설교하고 나면 애들 이렇게, 이렇게 누워가지고서 설교 듣고 돌아다니고 물 마시고 장난치고 하는데, 왕이 그럴 수는 없으니까 우리 섭정이라고 하죠. 왕이 아직 너무 어리고 성장하지 못했기 때문에 왕에게 나라를 어떻게 가르, 아, 다스려야 되는지를 가르쳐주는 존재가 이 여호야다라는 제사장이었습니다. 제사장이라는 이 여호야다라는 사람이 당시에도 나이가 많았는데 왕에게 어떻게 나라를 다스려야 되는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왕에는 조건이 반드시 하나님 말씀을 매일마다, 어, 여기 왕좌가 있으면 매일마다 그 옆에다 하나님 말씀 놓고서는 이 성경을 읽게끔 되어 있습니다. 제사장은 그 옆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게 돼 있고 그거를 가르쳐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역할을 충실하게 해냈던 사람이 여호야다라는 사람인데, 우리가 어렸을 때 누가 우리 곁에 있느냐 하는 문제는 꽤 중요한 문제인데, 왜냐하면 영향을 받기 때문에. 나이 들어서는 여기 보면 청년들 되게 열심히 집중해가지고 잘 이렇게 또 듣는 것 같지만, 잘 듣고 계시지만, <laughs> 청소년들 제가 오전에도 설교하고 왔는데 저 애들을 종종 제가 이제 혼내거든요. 어, 졸리면 일어서서 들어라, 뭐 이런 식으로, 예, 뭐 혼내기도 하고 뭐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어, 아이들은 청소년 때 친구를 누구 사귀느냐 되게 중요하고, 그보다 더 어린 시절에는 부모님이 누구인지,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하면은 영향을 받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하는 거를 애들은 그대로 보고 따라합니다. 똑같이는 못하더라도 흉내라도 내요. 엄마 아빠 핸드폰 보면서 애한테는 책 읽으라고 하면은 애 그 잘 안 읽잖아요. 엄마 아빠가 하는 거를 그대로 따라서 하는데, 제가 혹시 영상이 어, 이 정도면 시간 충분히 끌었죠. 네. 그래서 영상을 한번 잠깐 이십 초짜리 짧은 영상, 제 조카 영상인데 똑같이 따라한다는 거를 제가 보여주려고 모방하는 건데, 영상 보여주시겠어요? 저희 매형인데 제가 저 따로 허락은 안 받았습니다. 근데 매형이 이제 운동하고 있고 제 조카인데 아빠 나와보라고 하더니
응, 주원이 뭐해?
아주 짧, 짧은 영상인데 뭐냐면은 자기도 해보겠다고 아빠를 그대로 따라 하려는 겁니다. 영향을 그대로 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청년의 시기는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는 모방해서 어른들을, 장년 세대를, 이전 세대를 보고 따라하고 습득하는 걸 넘어서서 그 영향력의 전환점이 되는 시기가 저는 청년의 시기가 아니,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내가 배우기만 하고 얻기만 하고 학생처럼 그 자리에 있다가, 이제는 뭐 여기 교회학교 선생님들 계실 수도 있고 사회생활 벌써 시작하신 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 이제는 내가 영향을 받고만 있고 배우기만 하고 실수하면 언제까지나 얼러주는 게 아니라 슬슬 책임감이 점점 늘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나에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생겨요. 부담스럽지만 신앙에 대해서든 뭐 일터에서든 탁월성에 대해서든 나에게 물어보고 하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영향력을 받는, 영향을 받는 위치에서 이제 주는 위치로 어, 어, 점점 전환이 되고 있는 겁니다. 늘 배우기만 하고 생산적인 일을 하지 않는 사람을 일컬어서 어, 성공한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책을 쓴 스티븐 코비는 영원한 학생 증후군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어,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늘 배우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 어, 뭐 항상 저 배워야 된다는 데는 어, 저도 동의를 하지만 늘 배우기만 하고 주지는 못하는 위치에 있는 겁니다. 어, 어떤 사람들은 아니면은 뭐 예를 들자면은 뭐 하루에 막 혹시 운동 좋아하는 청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헬스 좋아하는 막 조깅을 하는데 막 다이어트 하겠다 하고서는 오늘 뭐 내일부터 시작해야지 하고서는 또 내일부터 뭐 내일부터 이렇게 계속 시작을 하는데, 뭐 하루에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서 막 세네 시간씩 조깅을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세네 시간 조깅을 하면 어, 그래 하지도, 하지도 않겠지만 만약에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 세네 시간 조깅하면 십 년 수명이 연장된다고 했을 때, 제 말이 빠른가요? 아니죠. 지루한가요? 어, 아니죠. 세네 시간 하면 십 년이 연장이 된다고 했을 때 십 년 연장되는 걸 생각하고 세네 시간 조깅하는 사람은 그 운동으로 소비하는 시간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생산 능력, 어떤 영향력을 받는 위치뿐만 아니라 이제는 이거를 내가 받은 거를, 내가 먹은 거를 소화해서 이제는 일을 해야 되는 시점으로 점점 전환이 되고 있는데, 이 사이에 성장과 이 일의 균형이 잘 어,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성장과 생산, 성, 어, 이 해내는 것 사이에 균형 맞춰가는 게 필요한데, 특별히 오늘 다룰 부분은 영적인 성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다루려고 합니다. 영적인 성장에 대해서. 요아스 곁에는, 다시 성경 말씀 돌아와서 요아스 곁에는 여호야다라는 이 제사장, 훌륭한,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린 요아스는 여호야다 곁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는 가운데 성장하게 되고, 오늘 말씀 이 절 말씀에 보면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이, 어, 왕들에 대한 평가가 딱 두 가지로 나뉩니다. 성경에는 이게 악한 왕인지 선한 왕인지, 어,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했는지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지 않았는지 딱 두 종류로만 어, 그 분류를 하는데, 요아스는 선한 왕이었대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는데 조건이 붙습니다. 어떤 조건이냐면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정직히 행하였으되, 뭐 이런 말 나오면은 뒤에는 보통 반대되는 이야기가 전개가, 되, 전개가 되는 게 예상이 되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한 왕이었지만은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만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당연한 얘기지만 제사장 여호야다가 언제까지나 곁에 있는 게 아니죠. 요아스가 통치하는 기간이 사십 년 동안 다스리거든요. 짧은 기간 아니지만은 통치 기간의 어느 시점에 여호야다가 먼저 죽습니다. 여호야다가 먼저 죽고 이 스승 같은 존재인 여호야다가 세상을 떠났는데, 역대하 이 또 동일한 이야기가 다른 관점에서 기록된 게 열왕기하와 이제 역대하에 있는데, 역대하 이십사 장에 보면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에 백삼십 세라고 했습니다. 여호야다가 죽습니다. 요아스 곁에서 요아스를 붙잡아주고 너 하나님 뜻이 여기에 있어, 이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하나님 말씀 가르쳐주고 잘못 가면은 이렇게 일러주던 여호야다가 계속 끝까지 같이 있으면 너무 좋겠는데, 그렇지 않고 나이가 들더니 자연사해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이, 근데 요, 그런데 아, 요아스는 아직 살아있잖아요. 이때가 중요한데 나를 붙잡아주는 사람, 나를 보살펴주고 지켜주고 훈련시켜주고 가르쳐주고 보호해주던 사람이 이제 내 옆에 없을 때, 윤영환 목사님 휴가 가셨을 때 <laughs> 나를 내 신앙에 대해서 철두철미하게 관심을 가져주고 묵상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어, 교회에 빠지지 않고 가야 된다, 지각하지 마라 얘기해주는 사람이 청년 때만 돼도 이제 거의 많이는 없으시죠. 모르겠어요. 어, 어떤 시, 부모님들을 아직도 그래도 많이 이야기해 주시는 분들 계시는 줄로 아는데 어, 언제까지나 계시는 게 아니잖아요. 아마 청소년 때 고등부, 작년까지 고등학생이었다가 또 어, 올라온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청년부는 반 선생님 없잖아요. 결석한다고 해도 물론 순장, 순장인가요? 숲장? 숲장이죠. 숲장님이 연락 잘 하시죠? 이게 괜히 정지하는 시간이 되는 건 아닌데, 저는 청년 여러분들 어, 신앙의 배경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뭐 모태 신앙인들도 있을 거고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때 친구의 전도를 받아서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도 계신 줄로 아는데, 근데 모태 신앙생활을 뭐 모태 신앙인이든 아니면은 뭐 중간에 전도를 받아서 신앙생활을 시작을 했건 뭐 수련회 가서 은혜 체험을 했건 간에 반드시 동일하게 뭐가 오냐면 영적으로 독립을 해야만 하는 시기가 온다는 겁니다. 그게 뭐 지지난주에도 보니까 현우 청년이 군대에 들어갔던데, 그게 군대에 들어간, 어, 들어가든 뭐 직장이든 아니면 해외에 나가는 것이든 간에 내 영적인 멘토로 삼는 사람이 사라지는 시간이 옵니다. 우리는 그 시간이 오기 전에 그러니까 빨리 뭘 해야 되냐면은 영적으로 자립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영적으로 독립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혹시 동물의 왕국은 요즘엔 없고 내셔널 지오그래피나 디스커버리 채널 혹시 좋아하시나요? 동물들 이야기? 어, 저만 좋아하는 걸로. 거기 보면은 저는 그 동물 좋아하거든요. 동물 좋아해서 보면은 모든 동물들, 특히나 포유류의 어, 그 이 양육에는 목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해설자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들었는데, 그게 독수리가 됐건 바닷속에 고래가 됐건 뭐 어떤 뭐 곰이 됐건 뭐가 됐건 간에 그 목적이 뭐냐면은 혼자 사는 거예요. 부모가 언제까지나 같이 있을 수 없, 없, 없기 때문에 뭐 늑대나 북극곰 같은 경우에는 첫 사냥 시작하면은 시작해서 성공하면은 떠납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알아서 잡아먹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반드시 어, 신앙적으로도 우리가 독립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오는데, 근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 그런 교회 공동체라는 울타리가 벗겨지고 부모님의 보호막이 사라지고 세상 속에 내가 그냥 내던져질 때, 그때에도 내가 신앙을 잘 지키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간다는 게 이 생각보다 만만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여호야다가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는, 오늘 말씀 아니고 여, 역대하 이십사 장에 보니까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 신하들이 왕에게 곧바로 찾아와서 왕 앞에 절하니까는 그러면서 제안합니다. 그 여호야다가 살아있을 때는 찍소리도 못하다가 보호자가 사라지니까는 와서 절함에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 하나님 섬기기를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다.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아스가 처음부터 하나님 떠난 게 아닙니다. 그 여호야다가 살아있고 주변에 보호해준 사람이 있을 때는 모르겠습니다. 우리 여기 안에 계신 여러분들처럼 신앙생활 잘하고 주일에 빠지지 않고 묵상도 하고 했는데 누군가가 내 뒤를 봐주는 사람이 없어지니까 다른 거예요. 그 온도차가 심하면 심할수록 의존적인 신앙인이라는 겁니다. 누가 검사하면은 하고 검사하면 하지 않고, 누가 하라 권면하면 조금 하다가 지속력이 스스로는 하나님을 찾을 줄 알지 못한다면, 스스로는 이 하나님 말씀을 읽고서는 이 날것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이 가운데 하나님 뜻을 발견할 수가 없다면, 저는 설교가, 저도 설교하고 있잖아요. 설교 중요합니다. 윤영호 목사님 앞으로도 설교하는 거 잘 들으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는데, 목사님 설교가 안 좋다는 뭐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그런 차원이 아니라 목사님이 언제까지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 공동체는 내가 있을 수도 있고 여러분 가운데는 어떤 분들은 해외에 나가서 살 수도 있는 겁니다. 뭐 어떤 상황이 우리가 오늘과 똑같이 내일도 이어질 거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때에 세상이 그렇게 나를 도전할 때 내가 여전히 오늘처럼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하나님 말씀을 내가 여전히 묵상할 수 있는가? 우리 어, 사람이 어, 체온이 몇 도죠? 삼십육 점 오 도잖아요. 어, 사람의 체온이 유지되는 거를 제가 알기로 누가 간호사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삼십육 점 오 도 항상성을 유지를 해야 되고, 이거 항상성이 고장 나서 몸이 으슬으슬 춥거나 아니면 너무 열이 올라가면은 그 정상이 아닙니다. 외부에 바깥에 뭐 겨울이 돼가지고 바깥이 춥든 요즘처럼 여름이라서 더우면은 땀을 흘리든 간에 몸을 떨어가지고서는 아니면 뛰어가지고 체온을 유지를 어떤 방식으로든지 삼십육 점 오 도를 유지해야만 생명력이 있는 것처럼 바깥의 상황은 당연히 달라집니다. 지금 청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간에 어떤 분들은 봄철 같은 날 지나고 있는 분들 아마 많을 겁니다. 아, 근데 항상 인생에 봄만 있는 건 아니니까. 항상 인생에 여름처럼 따뜻하고 온화한 날씨만 이어지는 게 아니라 가을이 찾아오고 겨울 같은 시간이 오는데 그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가, 하나님께 구할 수 있고 하나님 음성 들을 수 있는가가, 그게 내 진짜 신앙의 실력이라는 겁니다. 이미 부모님에게서 독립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정, 경제적으로 독립한 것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여러분 독립하셨습니까? 부모님에게나 누군가 여러분 붙잡아주는 사람 없어도 홀로 하나님 붙들고 경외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저는 어, 목사님 아들인데요. 저희 아버지 목사님이신데 저희 집은 좀 빡셌습니다. 제가 초등학생 때 방학 때, 요즘 애들 여름방학인데 저도 애들이랑 밖에 나가서 노는 거 좋아하는데 아침에 애들이 저희 집 문 두드리면서 야 진명아 같이 놀자, 뭐 진명아 놀자, 뭐 그 세대인데 어, 너무 <laughs> 어, 갑자기 크게 웃으셔서 그 살짝 불쾌한데 그 놀자 하면은 제가 나간 게 아니라 저는 밖에 나가가지고 놀고 싶은데 저희 아버지가 저랑 키가 같으시고 몸, 몸이 백 킬로그램 좀 넘으시거든요. 체구가 굉장히 좋으십니다. 뼈도 이렇게 굉장히 둥. 아버지가 문을 열고 나가서 진명이는 오전에는 안 논다. <laughs> 진명이는 오전에는 안 놀고, 아버지 죄송합니다. 진명이는 오전에는 안 놀고, 안 노니까는 오후에 다시 찾아와라. 오전에 뭐 하냐면은 저는 말씀 읽는 거예요. 말씀 읽고 오늘 읽은 말씀에 대해서 뭘 읽었는지 아버지에게 설명을 하게끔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목사가 됐습니다. 저 목사가 된 게 <laughs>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뭐냐면은 어, 그렇게 해서 성경책을 읽고 오후에 되면은 뭐 애들이 저 뭐 핸드폰이 어디 있어요? 저 초등학생 때는 제, 제가 대학생 때 아이폰이 처음 나왔는데 핸드폰 없고 하니까는 애들 찾으러 막 하루 종일 돌아다니고 했는데, 그렇게 해서 청소년 때도 저는 막 뭐 주일 예배 드리고 수요 예배 드리고 금요 철야 드리고, 좀 더 커서는 뭐 저희 교회는 매일마다 중보기도가 있었거든요. 저녁 여덟 시부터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뭐 겨울에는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두 시간씩 중보기도 하고 하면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제가 이십 대 초중반까지 그 생활을 하다가 이제 군대 갔다가 와서 잠깐 했었는데, 나는 신앙이 좋다. 나는 기도한다. 나는 말씀한다. 혹시 동년배에 어 약간 정리 가능한 그런 정도의 신앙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 스스로 부끄럽지만은 어, 저, 저 좀 신앙 좋다라고 생각했었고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나는 그래도 여기 있는 다른 청년들보다는 내가 좀 더 거룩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어, 신앙에 열심히 있는 사람일수록 이런 함정에 오래 빠지기 쉬운데 보세요. 그러고 나서 제가 부모님 품을 떠나서 독립하는 시기가 왔는데 기도하지 않더라고요. 스스로 혼자 떨어져서 내가 기도하는지 안 하는지 보는 사람 없고, 공동체의 무리 바깥에 잠깐 나와서 잠깐 해외에도 있었고, 어, 사역을 시작하면서 집에서 떠나고 교회도 그 모교를 떠나서 하니까는 누구도 터치, 왜냐면 사역자라는 거는 주일에만 보여지는 사람이지 주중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뭐 하는지, 여러분 제가 뭐 하는지 관심 없으시겠지만 윤 목사님 월요일부터 토, 토요일까지 뭐 하는지 아, 아세요? 어, 궁금하시면 저한테 물어보시고, 보시면은 아주 성실하게 잘 지내시는데, 근데, 근데 왜냐면 사역자는 주일에만 보여주니까는 주일에 와서 설교하고 이렇게 하면은 주중에 내가 신앙생활 어떻게 하는지는 성도들 모릅니다. 저는 주일학교 맡았으니까 애들은 몰라요. 관심도 없고 속일 수 있어요. 뭐, 사역자인 저도 그러는데 아마 일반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뭐 모르겠습니다. 그런 분들은 더 그런 유혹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무도 내가 말씀 읽지 않아도 터치하지 않고, 아무도 기도하지 않아도 기도하라 말하지 않고, 예배 한두 주 정도 빠져도 상관없어도 그때에도 신앙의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는가? 청년회 때 그 부분을 확실하게 다져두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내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초석과 기틀을, 신앙의 습관을 마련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 시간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결혼하고 나서는, 저도 결혼했거든요. 결혼해서 반지 끼고 있고 애가 이제 광복절쯤에 나올 예정인데 쉽지 않아요. 저 혼, 왜냐면 저만 잘한다고 같이 해야 되니까 쉽지 않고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고 아내가 이 설교를 듣고 있기 때문에 한데, 여기 있는 우리 모두 다 반드시 신앙적으로 독립해야 되는 시기가 온다는 겁니다. 나를, 내 인생 가운데 나를 영적으로 붙잡아주는 여호야다가 사라졌을 때, 여호야다 같은 존재가 사라졌을 때, 여러분은 그때도 지금처럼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러니까 지금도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다면 문제는 심각한 겁니다. 여호야다 사라졌을 때는 완전히 나가버릴 테니까요. 상식적으로 그렇지 않겠어요? 지켜주는 사람이 있고 격려해주는 사람이 있고 밀어줘도 한 번씩 어쩔 수 없이 나오고 잘 빠진다면은 그, 그 버팀목, 디딤돌 같은 존재가 사라진다면은 단번에 넘어지는 거는 불보듯 뻔한 일 아닌가요? 물론 내가 지금 자신이 한다고 해서 그렇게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자신 없다고 못 사는 것도 아니지만, 최소한 지금 오늘 아직 여호야다가 나를 붙잡아주는 공동체가 있고 그런 리더가 있고 멘토가 있고 또는 부모님이 있을 때 준비할 수 있을 때 준비해야 한다는 겁니다. 요아스는 성장하지 못했어요. 요아스는 그걸 이뤄내지 못했습니다. 철저히 의존적인 신앙인이었고 신앙이 좋은 것 같았지만 여호야다라는 디딤돌, 어떤 버팀목이 사라지니까는 그대로 넘어지게 되고, 여호야다 인생 말년은 어, 자세히 얘기하진 않겠지만 굉장히 비참합니다. 전쟁에서 패해서 부상 입고, 부상 입고서는 침상에 누워있는 거를 신하들이 찌르고 그, 그대로 인생 끝났습니다. 하나님도 없고 아끼는 사람도 없이 그렇게 인생을 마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어떻게 자립하는 신앙인이 될 수 있는지 세 가지로 얘기를 하면은 설교가 너무 기니까 <laughs> 설교 기니까 한 가지만 말씀드리, 아, 말씀드리겠습니다. 디모데 전, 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인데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할 수 있고 스스로 서 있을 수 있는 거는 내가 이제부터 목사님 말씀 듣고서는 결단해야겠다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내가 스스로 서 있을 수 있게끔 붙잡아 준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성장할 수 있는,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 말씀을 양식에다 많이 비유하거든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너는 이 두루마리 책을 갖다가 먹어버려라. 하나님 말씀을 양식에 많이 비유하는데 우리 밥을 잘 먹, 너무 당연한 원리, 밥을 잘 먹어야 성장하는 것처럼 말씀을 먹어야만 우리 영의 사람의 시간, 성장의 시간이 흘러서 성장할 수 있게 됩니다. 뭐 그걸 묵상하고 적용까지 해내는 그런 분투가 있다면 더 좋고, 근데 만약에 지난 일주일 동안에 단 한 번도 어, 이 성경책을 펼쳐서 하나님 나를 향하신 내 오늘 하루를 향하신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고민하지 않았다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어떤 좀 신호, 그 영적인 신호에서 빨간불 들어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좀 위험한 거 아닌가요? 언제든 넘어질 준비돼 있고 유혹받을 준비돼 있고 죄를 선택할 수 있는 준비가 된 게 아닌가요? 원재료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직접 요리해서 맛있게 만들어 먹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배 골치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이 하나님 말씀의 맛을 알고 흠뻑 이 말씀의 맛에 취해도 보고 이 말씀을 내 삶 가운데 살아보고 말씀대로 기도해보고 했는데 안 되는 경험도 저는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말씀 순종해도 하나님 왜 안 됩니까? 그래서 왜 이 진리대로 살았을 때 안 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약속이 안 맞는 부분 것, 안 맞는 것 같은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설득해 주시던지 아니면 이, 이 말씀을 성경책에서 지워주, 아예 지워버려 주시던지 그런 어떤 좀 신앙의 어떤 씨름 같은 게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스스로 말씀을 먹지 못하고 설교자에게도 저는 의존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설교자도 사람이라서 온전하지가 않고 때때로 설교가 좀 이상하잖아요. 아, 청년부는 아닌가 봅니다. 저는 스스로 제 설교가 가끔씩 <laughs> 이상하다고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아, 오늘 좀 이렇게 좀 본죽을 이렇게 만들었다 하는 그런 때가 이렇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윤 목사님은 안 그러신 줄 알지만 저는 가끔 그런데 아, 내가 제대로 준비, 준비 못했구나. 저는 설교자로서 제 부분을 하지만은 한 주간 동안에 한 번씩 예배 빠지시는 분들은 이 주에 한 번, 삼 주에 한 번 동안에 이 설교 하나에 내 모든 신앙의 생명을 달기는 너무 위험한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말씀 붙들고 한 주간 살아가야겠지만 매일마다 이 말씀을 스스로 읽고 묵상하는 시간, 그 훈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청년 여러분, 청년의 시기는 독립의 시기인데 사회적, 인격적, 정신적으로 독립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영적 독립을 훌륭하게 해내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